신 선수는 뭐 지금 하던 대로만 해도 아직까지 우승권에 있으니까 뭐 저렇게 쳤는데도 우승권이라는 게 참 <laughs> 놀랍습니다. 유럽 코스 파4입니다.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게 있고요. 오른쪽에는 벙커가 있는데 저 벙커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이 왼쪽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왼쪽 방향으로 티샷 하시는 게 좋고요. 생각보다 페어웨이는 넓지만 이 전장이 길기 때문에 좀 어렵게 표현되는 그런 파4입니다. 러프에서의 자, 카트길 러프의 샷 잘 갔고요. 자, 신 선수는 자, 떨어져서 다시 반대쪽 엣지까지 가게 되는, 거의 이런 샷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앞에 벙커가 있기 때문에. 이 앞에 이렇게 러프가 있는 곳은 똑같은 힘으로 굴렸을 때 러프에 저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헤드를 조금만 더 앞으로 덮어보세요. 조금만 더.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 해서 공을 치게 되면 똑같은 크기는 치셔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공이 점프를 해서 어디로 친 거야? 어디로 치셨어요? 자, 마무리 파펫인데, 유럽 코스 파4 2번 홀입니다. 그린 앞쪽으로 큰 해저드가 있고요. 티샷에서 해저드까지의 정확한 거리를 맞춰서 티샷을 치고 짧은 세컨으로 정확도를 유지해야 버디를 할 수 있는 그런 홀입니다. 야, 8번 아이언은 타이거 우즈보다 잘 친다. 8번만 치니까.
8번만 치니까 항상.
약간 좌측 뒷바람이 세기 때문에 한 두 클럽 이상 짧게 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고, 페어웨이 벙커는 정상적인 벙커샷을 하는 느낌보다는 약간 공을 먼저 때리는, 탑핀성으로 먼저 때리는 샷을 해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자신 있게 밑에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잘 쳤는데 맞바람, 바람의 영향이 있어요 이건. 아, 아쉽다. 유럽 코스 3번 홀 파3입니다. 유럽 코스 3번 홀 파3는 아시아 코스에 있는 그 파3와도 흡사 비슷한 모양의, 잭 니클라우스가 항상 설계한 코스라서 그런지 비슷한 모양의 파3인데요. 앞쪽에 저렇게 벙커가 있고 뒤쪽에 또 벙커가 있고 길게 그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신 선수께서는 항상 오른쪽을 보기 때문에 이 방향이 살짝만 왼쪽을 보면 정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뒷바람이 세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다 그린을 오버를 하게 된 상황이고요. 자, 선수들은 전부 그린을 넘어가서 나이스. 들어가라! 들어가! 나이스 파. 자, 강 선수의 공은 방향이 살짝 맞지 않았고, 스트로크 저 그립법이 굉장히 특이하시네요. 강 선수님은. 유로코스 파5 4번 홀 티샷을 해서 세컨을 그린 방향으로 넘기는 그 중간에 우측 좌측으로 해저드가 있습니다. 정확도가 있어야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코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스. 거기는 어드레스 때 발에 밟히잖아요. 이거는 구제 가능합니다. 그렇지. 자, 해저드에 빠져서 해저드 티가 아니고 우리 강 선수님은 세컨을 멋지게 한 200m 지점까지 세컨을 아주 멀리 잘 쳐서 멀리 치는 건 잘 되는데 항상 이렇게 짧은 거는 힘들어요. 그죠? 맞바람 속에서 잘 와서 버디 퍼트인데 유로코스 파3 5번 홀. 이거는 그냥 해저드 방향으로, 자, 이쪽 해저드 방향으로 갔습니다. 빠졌냐고요?
네.
그냥 해저드로 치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자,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바닥에 이슬 때문에 라인이 살짝 보여요. 공 지나간 자리가. 그런 걸 보시고 자신 있게 한번, 자신 있게라고 했는데 오늘 대체적으로 공이 살짝 밀리네요. 그죠? 퍼터가. 어이구! 아직 하늘은 먹구름이 좀 있는데 이제 바람과 비는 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유로코스 6번 홀 파5고요. 페어웨이가 구불구불한 모습으로 길게 뻗어 있고 좌측에는 페어웨이 사이드로 해저드가 길게 뻗어 있는 모습입니다.
잘 쳤어요. 8번 아이언샷만큼은 PGA 선수를 버금가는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지역. 시야적으로 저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지 사실은 그냥 핀으로 바로 보고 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다시 한번 8번 아이언. 아이고, 갑자기 너무 시원하고 하늘에서 살짝 해도 보이는 것 같고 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잘 쳤는데 나이스! 올라가다가 다시 빠꾸에서 다시 백으로 내려와서 들어갈 뻔했습니다. 하지만 뭐 똑같이 눌러, 있을 수 없는, 자, 버디 펫. 나이스 버디. 다음 홀은 유로코스 7번 홀 파4. 박스에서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쏟아져 보이는 코스이기 때문에 이제 슬라이스가 많이 날 수 있는 홀입니다. Good shot. 갑자기 체력이 급 떨어진 우리 신 선수. 임팩을 하다 마니까 짧은 홀이지만 공이 밀리는 거예요. 신 선수의 벙커샷 먼저. 잘 나왔는데, 어우. 역시. 나이스. 자, 내리막. 쉽지 않은 펫인데, 아우. 나이스 퍼팅. 나이스! 유로코스 8번 홀 파4입니다. 갑자기 날씨가 좋아져서 하늘이 아름답기까지 하네요. 이번 홀은 페어웨이가 사실은 여기가 페어웨이예요. 여기가 이 지역, 저 벙커가 있는 이 지역이 페어웨이고 벙커 방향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다 러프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러프 지역으로는 사실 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다 경사기 때문에 핀 공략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페어웨이가 이쪽 벙커 방향으로 페어웨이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페어웨이가 있는 벙커 방향으로 쳐야 세컨이 용이합니다. 페어웨이로 치세요. 페어웨이. Good shot.
오, 잘 친 샷인데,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자신감 있게. 나이스 버디. 어우, 자신감 있어. 유로코스 9번 홀 파4 마지막 홀입니다. 생각보다 페어웨이가 굉장히 좁고 떨어뜨릴 만한 곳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핸디캡이 좀 있는 홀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홀입니다. 이제 화이팅 하시고 화끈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우, good shot. 아, 여기서 그린에 잘 안착을 시키고 파를 할 수 있다면 우승입니다. 자신 있는 샷이 나와야 됩니다. 아, 자, 무릎에서 하세요. 무릎. 무릎 높이. 무릎 높이. 허리가 아니고 무릎에서. 자, 그거는 흘러내렸기 때문에 다시 하세요. 좋습니다. 아, 너무 멀리 쳤어요. 자, 그린 밖으로. 재밌는 일도 많이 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여기 신 선수 같은 경우는 너무 오늘 좀 전투력 있게 그냥 골프만 치신 거 아니에요?
다음에 날씨 좋을 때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날씨 좋을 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 핑계를 한번 대야 되겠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스코어 카드 정리를 해서 이제 우리가 시상도 하고 뭐 하여튼 그래야 되니까 우리 시상식 때 하여튼 만나고, 하여튼 오늘 너무 고생이 많았고 여지껏 대회 중에 제일 힘든 날이었어요. 오늘 제가 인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인골프TV의 골프 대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나인골프TV 골프 대회의 최초 목적은 우리가 서로 룰도 배워보고 매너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워낙에 매너도 좋으시고 룰은 뭐 기본적으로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많은 룰을 가르쳐 드리지 못했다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하지만 우리가 아주 기본적으로 알고 지냈어야 되는 그런 룰들을 적용을 해서 골프를 친다면 그 어떤 즐거움은 배가 될 것이고, 우리가 요번에 배웠던 그런 기본적인 룰을 이용해서 항상 good shot을 하고 즐겁고 행복한 골프를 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제가 해야 할 일은 스코어 카드를 정리를 하고 이 스코어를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우리가 시상도 하고 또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나인골프TV의 골프 토너먼트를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